둘, 셋, 넷, 말코! 오예, 위치 좋아. 위치 나이스. 오케이, 위치 나이스. 실로 올라가면 돼. 실패. 찔러, 찔러, 찔러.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. 왜 이래? 아, 또 가. 왜 이래? 약 먹었어? 왜 이래? 이거 몇 번째죠? 몇 바퀴야, 이거? 설마 또 하나? 미쳤나봐. 버그예요? 버그냐? 버그 났나요? 어? 왜 이래? 맞을 때까지 하는데? 미친놈인가? 모르겠다. 어구. 와, 그래도 한 명 잡았다. 어떻게든 한 명 잡았네? 야, 대단하다. 대단하다.